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주도의 올레길 십삼 번 코스를 따라 걷다 보면은 제주도에서 가장 작은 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사진에서 보는 순례자의 교회입니다. 저는 아직 저곳에 <laughs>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올레길을 걷는 이들에게 잠시 쉬면서 이곳에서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그 올레길 바로 옆에 이렇게 세워진 교회입니다. 어, 대여섯 명만이 들어가서 앉아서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지극히 그 작은 예배당이에요. 어, 교회 이름이 순례자의 교회인데 그 교회 정면 위쪽에 잘 보이진 않지만은 이런 문구가 적혀져 있어요. 길 위에서 묻다, 길 위에서 묻다, 길을 걷다가 묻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올레길을 걸으면서 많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이런 질문, 저런 질문, 이런 대답, 저런 대답하면서 걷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을 걷다가 주님께 질문해보라 라는 그런 의미로 저 교회가 세워져 있고, 또 길을 가다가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와 예수님이 질문하고 대답했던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도 질문하고 들어보라 라는 의미에서 아마 순례의 길에 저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배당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마당에 있는 대문을 들어가야 되는데 돌로 세워져 있는데 잘 보이지 않지만 대문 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좁은 문이라고 적혀 있어요. 좁은 문. 혼자서 들어가야 될 그런 좁은 문이고 고개를 숙여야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낮은 문이에요. 마치 예수님께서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저기에 떠오르는 것 같아요. 마치 좁은 길로 걸어가는 사람만이 저 예배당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올레길을 걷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넓은 길이 아니고 또 예수님을 따라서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저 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간다라는 것은 마치 순례의 길과 마찬가지였어요. 일 년에 세 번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모이게 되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동네마다 있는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적어도 일 년에 세 번만큼은 그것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인데 어, 아무리 멀어도 걸어서 이 예배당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순례의 길을 의미하는 것이고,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래서 성전문을 들어간다는 것이, 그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성전에 도착한 사람들에게 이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사람이 순례의 길을 걸어서 걸어서 성전에 이르렀을 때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교육을 하게 되는데 그 교육의 일부가 오늘 시편 십오 편 말씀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시편 십오 편 말씀을 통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함께 경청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자, 여기서 장막이라는 것은 천막을 뜻합니다. 솔로몬에 의해서 돌로 성전을 지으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지성소, 또 법궤는 사람이 만든 텐트죠. 천막에, 성막에 이렇게 늘 계셨습니다. 그리고 성산이라는 것은 거룩한 산을 뜻하는데 성전이 세워진 그런 예루살렘 성을 말합니다. 예루살렘 자체가 산 위에 있는 성이에요. 그리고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또는 주의 성산에 사는 자라는 것은 순례의 길을 걸어서 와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잠시 머물면서, 보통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 순례자를 뜻하는 말이에요. 근데 질문은 이 성전에 머물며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순례자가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우리 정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까? 라고 물을 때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대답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 자격 요건이 갖추어져야 돼요. 하나는 발열 체크를 하면서 열이 안 나야 돼요. 그래서 열이 나면은 예방 지침에 따라서 집으로 돌려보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열이 나면은 오늘은 예배당에 들어와서 예배를 못 드리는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임시 조치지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함께 마스크를 끼고 예배를 드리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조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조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예배를 드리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라고 물을 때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함께 경청하면서 나는 예배드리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함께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절과 삼 절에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자, 예배자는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 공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 정직, 공의, 진실, 굉장히 좋은 말씀이지만은 쉽게 또 캐치가 안 되는, 쉽게 이해되지 않는 그런 너무너무 큰 어마어마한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친절하게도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묻는 자에게 삼 절은 구체적으로 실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정직, 공의, 진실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웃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의 허물을 들추고 비방하다 보면은 이웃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허물이 없고 티가 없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허물을 들추기보다는 용서하고 위로하는 말을 하는 사람, 또 비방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감사하며 축복의 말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야 예배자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굳이 필요하다면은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비방은 칭찬이 없고 허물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비판은 그 속에 칭찬과 또 격려하는 말이 두 가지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잘한 점과 못한 점을 다 말하는 것이 비판이고, 또 못한 것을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더 나아질 것인지를 진심으로 권유하고 또 넌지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비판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굳이 필요하다면은 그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또 믿음의 공동체가 잘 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나아질 수 있도록 좋은 말을 권유해 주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은 단예로 극우 보수와 극좌 진보 사이에는 서로를 향한 비방밖에 없어요. 진정한 비판이 없다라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건강한 보수와 건강한 진보는 서로를 비방하기보다는 비판해 주어야 상생할 수가 있어요. 건강한 보수가 있어야 건강한 진보가 살 수가 있고, 건강한 진보가 있어야 건강한 보수가 살아갈 수가 있는 그런 풍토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부패한 보수가 있으면 진보도 부패할 수밖에 없고, 부패한 진보가 있으면 부패한 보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서로가 서로에게 비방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비판하고 함께 상생하면서 이 사회를 더 건강한 사회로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비방을 하고 허물을 들추는 데만 매몰되어 있는 사람이 되지 말고 오히려 감사하고 축복하는 말을 하고 필요하다면은 비방이 아니라 진정한 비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 함께 상생하고 우리 사회의 우리 공동체가 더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첫 번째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언어가 또 우리의 대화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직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자, 여기서 망령된 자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그 다음 이어지는 말과 관련해서 설명을 하면은 망령된 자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일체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서 망령된 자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상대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런 사람과 함께 순례의 길을 가지 말고 그런 사람과 함께 길을 걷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거절하는 사람과 자꾸 이야기를 하고 같이 걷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물들게 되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되고 하나님을 거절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길은 조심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와 반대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는 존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존대하라. 존대라는 것은 존경하고 대접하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에게 너무너무 귀중한 스승처럼 그렇게 존대, 존경하고 대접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렇기 때문에는 그런 사람과 더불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다. 이 말조차도 너무너무 추상적이고 너무너무 큰 말이에요. 그래서 친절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 가지 예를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 말씀 뒤에 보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심지어 마음에 서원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손해가 올지라도 변함없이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는 쉽게 서원하거나 맹세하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한번 마음에 정해놓은 서원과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라면은 그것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지켜나가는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은 존대를 받을 수 있고 그 사람은 우리 모든 공동체를 살려나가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렇게 존대할 사람을 찾으라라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바로, 우리 각자가 바로 그러한 존대를 받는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라면은 나에게 손해가 올지라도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될 때 내 자신이 존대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옆에 사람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존대받지 못할 사람이냐라고 말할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물어보면서 내가 예배자로서 나는 존대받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은 지키면서 그렇게 존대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예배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되는가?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은 이스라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절대 돈을 빌려줄 때에 이자를 받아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높은 이자를 기대하면서 돈을 빌려줄 때에는 그 이자 때문에 가난한 사람은 자기 겉옷을 빼앗기기도 하고 자기 집을 빼앗기기도 하고 자기 전토까지 빼앗기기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이 높은 이자 때문에 그 가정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가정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가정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 사람의 재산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자를 받지 않도록 그렇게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권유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은 내 가정뿐만 아니라 남의 가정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줄 아는 사람, 적어도 남의 가정을 무너뜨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은 뇌물은 금지되어 있어요. 성경 곳곳에 이 뇌물로 말미암아 판결을 그르치고 지도자가 잘못 길을 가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라고 자주 이야기하고 있어요. 뇌물은 이 사회를 병들게 만듭니다. 정의와 공의가 사라지는 이 사회를 만들어요. 그래서 뇌물을 금지하는 것은 이 사회가 병들지 않도록, 이 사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는데 아무리 국회의원에 선출이 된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불법이 있거나 뇌물을 받아서 불법 선거 자금을 마련하게 되면 된 사람은 그것이 검찰에 의해서 보, 검사해보고 그런 일이 있었다면은 아무리 높은 표를 받고 국회의원이 되어도 그 사람은 탈락이 돼요. 왜냐하면은 이 사회의 지도자들에게 정의와 공의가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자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우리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과 직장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 사람이 예배드리는 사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배를 드리는 자는 단순히 예배의 제물, 즉 번제물인 송아지와 양만 잘 준비해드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송아지와 양은 죽은 제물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산 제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산 제물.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다른 말로 강조해주고 있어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자, 여기서 몸이라는 것은, 몸으로 드린다는 것은 실제 삶에서 우리가 생활로 실천해 나가는 우리의 삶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몸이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그것을 삶 속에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산제물은 무엇이냐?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예물로 봉헌해 드리지만은 여기에 담겨져 있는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더 소중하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번 한 주간의 삶이 어떤 삶이었느냐? 그것이 산제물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영적인 예배가 무엇이냐? 거룩한 찬송과 거룩한 기도와 거룩한 방언으로만 드리는 그러한 영적인 것을 상상하기 쉬운데, 오늘 말씀은 그게 그것이 아니라 영적인 예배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송아지와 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실제적인 삶을 가르쳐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고로 우리의 삶은 예배다. 우리의 삶은 예배다. 어떤 예배? 영적인 예배, 산 제물을 만드는 예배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간단하게 세 가지 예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삶 속에서 남의 허물을 들추거나 비방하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됩니다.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감사하고 격려하는 사람이 될 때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산 제물이다. 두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서원한 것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지키려고 일주일 내내 우리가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제물이에요. 그 다음에 내 이웃을 돈으로 약탈하거나 내 이웃을 손해 끼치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좋지 못한 것이에요. 이웃의 재물도 소중히 다룰 줄 알고, 이웃의 가정을 소중히 다룰 줄 알고, 또 이 사회가 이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되도록 정의와 공의를 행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나에게 손해가 올지라도 그렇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는 예배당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하나님, 내가 바로 이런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마음속에 결단하고 이번 한 주간도 영적 예배를 드리며 삶이 예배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